자, 스마트 리뷰. 자, 마지막 경시 파트 시작합니다. 자, 회전 변환 파트를 먼저 볼 거고요. 도형을 회전하면서 접근하는 문제 유형들을 보겠습니다. 자, 두 도형이 닮음인데 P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즉, 한 꼭지점을 공유한 두 도형이 있는데 대응점끼리 이어주면 이 빨간 삼각형과 이 초록색 삼각형 두 개가 닮음이 나옵니다.
도형이 회전하여 닮음이 생기면 한 쌍의 닮음이 더 있다.
자, 페르마의 점입니다. AP 더하기 BP 더하기 CP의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 삼각형 APC를 60도 회전시켜요. 그러면 삼각형 PCP'은 정삼각형이 되죠. 자, 이때 A 더하기 B 더하기 C 최소값은 결국은 AB'의 길이와 같게 됩니다.
또한 이 순간 모든 각이 120도가 되는 점이라는 거 기억해주세요.
자, 삼각형 ABC가 정삼각형이고요. 이때 이 노란색 각은 60도 더하기 초록색 각, 요 합으로 이제 표현이 됩니다. 자, 그림에서 이 파란색과 보라색 삼각형이 합동이거나 아니면 PQC란 삼각형이 정삼각형일 때 나오는 성질이에요. 자, 이제 원에 관련된 경시 이론들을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거 우산정리랑 관련이 있는 거고요. AC의 제곱은 AE 곱하기 AD라는 공식이 됩니다. 이때 초록색 원을 그릴 수 있다라는 것 중요합니다.
자, 우산정리의 원과 이등변 삼각형과 비교해서 보세요.
자, 한 원이 큰 원에 내접해 있고요. AB란 현은 자, P에서 작은 원에 이제 접하고 있습니다. 이때 PT를 이어주면
이 MT라는 빨간 선은 각 ATB를 2등분하고 점 M은 호 AB의 중점이 됩니다.
자, 각도의 조건이 나오고 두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얘기가 나오면 원의 중심각과 원주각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89번 맨션 정리. 자, 내심의 작도법 기억나죠? 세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이 내심의 성질과 원주각의 성질을 이용해서 이등변 삼각형이 두 개가 나옵니다. 삼각형 PBI와 PCI 두 개가 나와요. 그래서 이 파란 세 선분의 길이가 같다. 자, 톨레미 정리입니다. 원에 내접한 사각형에서 성립하는 공식이고요. 두 대각선의 곱은 대변의 곱의 합과 같다. AC 곱하기 BD는 AB 곱하기 CD 플러스 BC 곱하기 AD. 다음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자, 경시는 모두 봤고요. 경시 2. 어려운 내용이 좀 많겠지만 자, 마지막 페이지니까 끝까지 집중해 봅시다.
자, 아직 남아있는 원의 성질들 이어서 볼 거고요. 원은 참 경시에 많이 사용되죠. 91번입니다. 원의 평행선을 그으면 뭐가 나오죠? 바로 등변 사다리꼴이 나옵니다. 등변 사다리꼴. 따라서 이 빨간 두 선의 길이도 같아집니다. 다시 한번.
원의 평행선을 그으면 등변 사다리꼴.
원에 같은 길이의 현이 있다. 이때 양쪽에 같을 수도 있고요. X자로 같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나 등변 사다리꼴이 나오죠. 그래서 이 빨간 선들은 평행하고요. 초록색 두 선은 길이가 같아지네요. 원에 내접한 정칠각형에서 성립하는 공식이고요. b분의 1 더하기 c분의 1은 a분의 1 이렇게 식이 정리가 됩니다.
자, 모든 정다각형은 실제 원에 내접하고요. 정칠각형 같은 경우에 어떤 선분들의 길이의 종류가 A, B, C 세 가지만 나오게 되죠.
자, 수심의 각변의 대칭점은요. 어떻게 될까요? 모두 다 삼각형 ABC의 외접원 위에 존재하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수심을 각변에 대칭을 시킵니다. 그 점들을 A', B', C'라고 잡아주면 그 점들이 모두 다 삼각형 ABC의 외접원 위에 놓이게 돼요. 95번입니다. 세 번의 피타고라스 정리를 통해 증명 가능한 건데요. 세 반지름을 ABC라고 잡았을 때 공식은
루트 a분의 1 더하기 루트 b분의 1은 루트 c분의 1.
세 원이 서로 다 접해 있고 모두 다 한 직선에 접해 있을 때만 성립합니다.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대각선이 직교할 때, 자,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배웠었죠. 마주보고 있는 변들의 제곱의 합이 같다. 그것이 4R제곱으로 같고요. 이걸 다 더하면 8R제곱이 됩니다. R은 외접원의 이제 반지름이고, 그리고 AH제곱 더하기 BH제곱, CH제곱, DH제곱의 합은 4R제곱이 된다. 그림은 96번과 같은 그림인데요. M이 중점이면 빨간 선은 수직, 그리고 빨간 선이 수직이면 M은 중점, 이와 같은 관계가 성립됩니다. 자, 원에 내접하는 사각형이 대각선이 직각일 때 성립하는 관계. 자, 이제 마지막 파트 기타입니다. 자, 98번으로 갈게요. 직각 삼각형의 내접원이 그려져 있습니다. 이때 삼각형 ABC의 넓이는 항상 AP 곱하기 PC와 같아지고요. 이 삼각형의 넓이는 항상 이 주황색 사각형의 넓이와도 같아진다. 왼쪽 그림부터 볼게요. 이 색칠한 사각형의 넓이는 전체 넓이의 3분의 1. 자, 오른쪽은 모두 다 각변의 3등분 찍어서 9조각 나와 있는데 빨간색 부분의 넓이가 전체의 9분의 1이 된다.
100번.
이 공식 참 외우기 힘들죠, 그쵸? 자, na제곱 더하기 mb제곱은 m 더하기 n 곱하기 mn 플러스 b제곱. 자, 이것으로 100개의 공식을 모두 봤습니다. 이제 복습할 일들이 남았겠죠. 수고했습니다. 안녕.